자, 말퓨리온 상대 누구든 간에 간좀은 좋아요. 네, 누구든 간에 간좀 좋고, 지금 후턴이라서 카드를 4장 뽑았기 때문에 비룡은 데리고 가고요. 이거 빼고 이거 뺄게요. 자, 캐잔, 잭슨, 그렇지. 자, 리노 형이 나왔습니다. 리노 형. 자, 리노 형이 나왔어요. 리노 형이. 자, 리노 형이 나왔으면은 일단 한번 안심을 하고 가시면 됩니다. 한번 안심을 하고 가시면 돼요. 한번 안심을 하고 가시면 되고, 얘가 이걸 왜 쓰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썼어요. 뭔가 쓸 게 있겠죠. 그러면 뭔가 끈덕지가 있으니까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꾸 죽음의 메아리가 자꾸 튀어나오는데 일단 봅시다. 어떤 덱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좀 꺼림칙하니까 이거 죽일게요. 일단 이거 죽이고요. 일단 꺼림칙하죠. 뭔가 조금 죽음의 메아리가 두 개 연속 튀어나왔는데 저건 또 뭐죠? 좀 이상한 덱이네요 지금. 그죠? 그죠? 봅시다. 일단 하나 죽이고요. 캐잔을 낼게요.
빛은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다.
그리고 이건 놔두고요. 의도를 모르겠네. 그냥 좀 약간 좀 잡덱스러운데 뭔가 좀 임팩트 있었어요. 이거는 지금. 예, 수액 괴물은 지금 조금 임팩트가 있었어요. 지금 아까 전 친구가 4턴이었는데 한 6 정도를 쓴 거예요. 6 정도를. 그죠? 저런 수작질이 있었네요. 자, 일단 스탈라그 나가겠습니다. 스탈라그 나가고요. 자, 자, 올인했습니다. 지금 이 친구 올인했어요. 피가 아주 깔끔하게 지금 한 자릿대로 남죠. 이거 왜 안 때렸는지 모르겠는데,
잘했군.
봅시다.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지금 야포가 하나 더 있을 수 있어요. 지금 야포가 하나 더 있으면은 딜이 14에 14에 8 더해서 22, 24가 나오죠.
잘했군. 잘했군. 뭐가 좋을까?
아, 거인 못쓰게 지금 안 친 거 같은데 잘했어요. 지금 상당히 잘했어요. 거인을 못 치게 안 쳤는데 어차피 이걸로 못 죽이니까. 저게 야포면은
내 파수에 악어.
봅시다. 해봅시다. 해보죠. 자, 침묵이 있어도 죽진 않아요. 네, 침묵이 있어도 죽진 않고 8, 9거든요 지금. 침묵이 있어도 죽진 않고, 네, 괜찮습니다 지금.
과연
그죠?
기회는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지금 이 친구 입장에서는 지금 아다리가 상당히 좋게 잘 나온 거예요 지금. 또 안 때리죠.
자신 있지.
또 안 때리죠. 이 친구가 지금 겁이 많아요 지금. 자, 8, 9, 10이거든요. 안 죽죠? 그냥 냅니다. 안 죽어요 지금. 네, 안 죽어요.
그죠? 안 죽습니다. 칠검 치세요. 예, 칠검 치세요. 또 1딜? 아, 진짜 성질난다 진짜. 아, 자, 이거 지금 상당히 좋아요.
잘했군.
자, 그럼 9, 10, 11, 12, 13. 조금 간당간당 하거든요. 9, 10, 11, 12, 13.
호출성에서 돌아왔습니다.
차단하고 갑시다. 주딜 너무 텁니다 지금. 예. 자, 카드를 한 장 뽑고요. <laughs> 자, 2딜. 가봅시다. 제가 봤을 때 절대 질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절대 질 것 같지 않습니다. 자, 3장 뽑을 때 살아있는 뿌리, 가혹한 하사관, 절단기 데리고 와지 그냥. 자, 이거 내고요. 기브스, 로데브, 아르거스, 수호자, 용의 알, 벌목가. 자, 이제 죽여줍니다. 정신자극, 아르거스, 야포. 야포 없습니다 이제. <laughs> 인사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반갑다.